자, 근데 중요한 거는 집값이 오르느냐 내리느냐 이런 관점은 사실 저는 중요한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. 집이라는 거는 사실은 가격의 상승이냐 하락도 있지만은 사실 내가 먹고 자고 내 어떤 삶을 영위하고 주변의 인프라를 활용하는 나의 정체성을 또 드러내는 그런 상품이잖아요. 가장 비싼 상품. 그런 어떤 하락론이냐 상승론이냐에 빠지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무슨 논자냐? 저는 저축론자예요. 그러니까 집이라는 것을 저는 저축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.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는 부동산 하락론자였거든요. 그럼 지금은 상승론자냐? 그 뜻이 아니에요. 전 지금은 하락 상승 이런 거를 물론 뭐 100% 무관심하다 그럴 수는 없겠죠. 근데 저는 집이라는 것은 저축의 수단으로 저는 바라봅니다. 근데 이거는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좀 약간 옛날 어르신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었어요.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. 흔히 강제저축이라고 하잖아요. 사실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. 강제저축. 우리가 보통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이 대출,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사기 때문에 항상 내가 부채가 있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삶을 영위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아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내가 빚을 갚아야 되는데 매월 얼마씩 할부금, 그러니까 원금과 이자가 나가는데 어떻게 내가 돈을 함부로 쓸 수가 있겠어요. 이게 바로 강제저축이거든요. 저는 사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집이 굉장히 저렴한 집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거의 안 올랐어요. <laughs> 거의 안 올랐는데 저는 뭐 만족합니다. 왜 만족하냐면 저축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제가 아주 단순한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. 뭐냐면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A라는 사람은 나는 집은 안 살 거야. 왜 내가 집을 사? 이거는 뭐 투기꾼들의 시장이고 난 집 안 살 거야 했어요. 이분이 월급이 300이라고 칠게요. 그럼 이분은 300만 원을 받아서 저축도 할 수도 있고 소비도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일수록, 특히 이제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일수록 어떻습니까? 돈이 <laughs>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. 돈이 스치듯이 지나간다고. 300만 원 받았는데 어디 갔어? 카드값 나가고 뭐 나가면 남는 게 없어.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통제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집을 안 사게 되면 이 사람은 월세를 살아야 되거든요. 월세가 요즘에 얼마 합니까? 뭐 빌라냐 오피스텔. 저도 옛날에 뭐 빌라도 살아보고 오피스텔도 살아보고 했는데 뭐 50부터 60부터 70부터 뭐 오피스텔로 가게 되면 90, 100, 뭐 관리비까지 120만 원 이렇게 되죠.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빌라 기준으로 뭐 70이라고 칠까요? 대충 70만 원이면은 70만 원을 쓰고 나머지 230만 원이 남는데 그 돈을 쓰겠죠. 다행히 이 A라는 분이 다행히 저축의식이 아주 투철해서 아, 나는 소비 안 해. 나는 100만 원만 쓸 거야. 그러면 다행인데 사실 특히 젊을수록 그거를 유혹을 이긴다는 게 쉽지가 않을 거예요. 저도 그랬거든요. <laughs> 저도 옛날에 돈 뭐 번 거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참 희한하게 경험적으로 돈이 모일 때가 언제냐면은 이 집이라는 거를 담보대출 받았을 때 희한하게 오히려 돈이 모이는 느낌인 거예요. B라는 사람이 있다고 쳐볼게요. B라는 사람은 집을 샀습니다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5억짜리 집이라고 할까요? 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한 2억이라고 할게요. 사실 2억도 엄청 큰 돈이죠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요즘에 무슨 뭐 LTV니 이런 거 빼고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한 뭐 융자를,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을 한 3억 원 받았다고 칠게요. 그래서 2억 원, 3억 원 합해서 5억 원짜리를 샀어요. 자, 그럼 이분은 30년 상환을 했겠죠. 요즘 30년 상환이 기본이니까. 그러면 3억 원을 30년 원리금 균등 상환으로 하면요. 제가 뭐 정확히 계산 안 해봤는데 아마 대충 한 150에서 160 나갈 겁니다. 아마. 뭐 이자 한 4. 몇 프로 했을 때, 4. 뭐 한 8% 정도 했을 때. 그러면 어후, 300을 버는데 150이 나간다고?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? 내 수입의 반이 빚으로 나가는 거죠. 계속. 자, 여기서 해석하기 나름입니다. 어떤 사람은 야, 그거야말로 영끌이지. 그건 잘못된 거야. 너 소득이 300밖에 안 되는데 150을 이자 갚는 데 쓴다고? 그건 아니지. 라고 하는 부분이 계실 거고요. 어떤 분은 어? 그래? 그럼 내가 평소에 한 200만 원 썼는데 내가 원리금 갚아야 되니까 150만 원을 갚아야 되니까 기존에 내가 200 쓰던 거 지금 소비를 줄여가지고 150만 써야 되겠다. 이런 분이 또 계실 거란 말이에요. 여기서 이 50만 원을 절약하는 이 느낌, 바로 이게 강제저축이거든요. 그죠? 그러면은 이거는 집값이 그냥 유지만 되더라도 이분은 사실은 돈을 버는 거예요. 돈을 버는 거예요. 어떤 분들은 야, 이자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데 그게 돈 버는 게 아니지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신데, 내가 월세로 한 70만 원 내, 230만 원 남았어. 이 230만 원을 정말 절약해서 아껴 쓰고 저축하면 다행인데, 저축이 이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의지가 정말로 있으신 분들, 그것도 1년, 2년이 아니라 10년, 20년 계속해서 그거를 나는 돈 안 쓸 거야, 나는 저축 계속할, 주변에 그런 분도 계시긴 계십니다. 그런데 그렇게 장기간 동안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. 강제력이 없으니까. 그럼 아마 이분은 아마도 230만 원을 다 쓰진 않겠지만 아마도 소비가 계속해서 200으로 맞춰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나머지 30만 원만 저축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랬을 때 제가 뭐 미주알 고주알 다 계산을 안 해봤습니다만 아마도 나중에 20년이 지났을 때 이 B라는 사람은 집 한 채가 남지만 이 A라는 사람은 별로 남는 게 없는 사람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이제 이게 바로 제가 말하는 저축론자의 <laughs> 입장인데요. 사실 이거는 무슨 제가 개발한 방법도 아니고요. 옛날부터 어르신분들이 계속 써왔던 방법이에요. 이거를 바로 이름하여 강제저축이라고 합니다. 이 설명을 들으시고 맞네. 그 방법이 더 낫겠어 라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야, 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 그 정도 의지도 없어? 저축 네가 하면 되잖아. 나는 월세 살 거야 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저는 뭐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뭐 틀렸다고 말씀은 안 드리는데, 아무튼 내가 장기적으로 저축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조금 박약한 분이라면 차라리 강제저축의 길을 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대출금이 몇 억이 있어서 매달 그것을 갚아야 돼요. 이거를 바라보는 시선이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건 영끌이야. 그건 안 좋은 거야. 그런 관행을 빨리 없애야 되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어떤 분들은 나는 이렇게 나는 강제저축 할래. 나는 경각심을 느끼는 것 같아. 내가 빚이 있으니까 좀 더 난 소득을 더 올려야지. 이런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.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. 물론 A 케이스도 저축을 열심히 하게 되면 저축론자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B 케이스도 강제저축을 하게 되면은 이분도 저축론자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상승론이냐 하락론이냐 이런 거에 너무 함몰되면은 내 스스로가 재테크, 그러니까 저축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뭐랄까요, 그런 시선들, 그러니까 상승론이냐 하락론이냐라는 그런 의식들이 너무 강하게 되면 저축이라든가 재테크하는 데 있어서 조금 본질을 잊게 만드는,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집, 내가 내 집 주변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고 교통 편리하게 다니고 이런 게 중요한 게 바로 집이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언제부턴가 이 집이라는 거를 재테크의 수단으로 삼으면서 야, 오를 거야 그럼 사, 내릴 거야 사지 마, 이렇게 바라보는 거, 물론 뭐 그런 것도 저도 뭐 그런 생각 안 하는 건 아닙니다만 너무 거기에 함몰되지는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 특히 젊으신 분들은 너무 그런 거에 빠지는 것보다는 내가 저축을 하고 내 수입을 더 높이고 이런 거에 힘써야 되는 거잖아요. 나의 가치를 올리는 거, 나의 자산을 높이는 거, 이런 거에 힘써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드린 겁니다. 뭐 제가 하는 말 중에 좀 뭐 억지스러운 것도 있었다면 여러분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저는 젊었을 때 좀 더 저축 많이 할 걸 그런 후회도 많이 들 때가 있어요. 하지만 뭐 지금이라도 즐겁게 일하면서 돈을 모으고 뭐 집에 대한 애정도 좀 더 늘려나갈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